잠깐, 저, 호 보자. 호!
자. 아유, 마음 급해. 그래, 저기로 내려갔어, 아빠. 이리 와, 이리 와. 보자. 아빠한테 가자, 아빠. 아빠한테 가자. 할머니 생신인데 네가 왜 혜택이 있어야 돼? 앉아. <laughs> 저기 소파 밑에 들어갔어. 해치야, 해치야, 해치야. 뜯어봐. 접시에다가 덜어서 먹자고.
무도 무김치도 아니야. 끝난데?
덥겠다. 그죠?
네? 덥다고?
반찬 더 안 꺼내도 되지?
<laughs> 네,
반찬 더 안 꺼내도 되지?
음, 아유, 됐어.
괜찮아요. 언니 식사하세요. 이쁘게 나와요. 되게 이쁘게 나온다.
아, 그래. 어느 카메라는
음, 다 들어요.
반찬?
어머니 식사하세요. 어머니 드세요. <laughs> 드세요.
드세요?
예.
<laughs> 드세요? 어떤 얘기인가?
얘는 내 자리에 앉았, 앉았네요?
예, 이리 와, 어쩌나.
지금?
응.
아,
여보, 살 빼야겠다. 너무 <gasps> 얼굴이 이따가 보여줄게.
어, 이거 살찐 거야? 부은 거야?
이따 이따 보여줄게.
나빠. 그만 줘. 예?
응?
그만 찌래.
이거 엄마, 이거 엄마, 음.
아, 또 김밥도 있어.
응. 김밥 아 드셔보세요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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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지금?
네.
그거 맛있는 김밥. 언니 또 혼났어.
아버님 딸 참 잘생겼네.
예.
투썸 이게 비싸지 않냐, 그거?
비싸. 이게 얼마인 줄 알아? 이게 이게 얼마인 줄 알아?
그러니까. 이거 투썸.
이게 삼만 구천 원이야.
이쁘게 생겼죠.
아이고, 이쁘네.
아,
아우.
이거 이만큼도 이쁘고 한도 이쁘고.
아홉, 이거 열 개네, 그러면.
음.
됐다. 켜드려야지 또.
밥, 밥 먹어? 음, 배고파서 막 집어먹네.
배고파?
너무 작다. 근데 초코 이런 건 싫잖아.
그래.
배고프지?
그치?
초코 싫지? 초코 선물.
엄마만 싫지. 여기 좋아하시지 않을까?
어, 김밥.
뭐 이렇게 다 붙어서 그래.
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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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거?
뭐야, 케이크에 회에 뭐.
할머니 생일.
어, 내 거야?
해.
하나님입니다.
생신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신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우리 어머니 축하합니다.
보세요. 저, 저, 호 보자. 호! 호!
<laughs> 올려놓으래.
하나님
튀겼어.
좋아?
표정 좀 찍고 와.
응, 좋아?
<laughs> 지아, 여기 어디야?
야,
그래.
딴 데 쳐다봐.
야,
<laughs> 관심
나는, 어,
야,
없대.
나는 누구?
음, 야, 왜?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지아, 누구야? 고모부잖아.
응?
<laughs> 웃겨. 표정 봐.
아이고, 이뻐.
모르는 척 하는 거야?
응? 예뻐.
예쁘대. <laughs> 까불어, 까불어. 까불지 마. <laughs> 이거, 이거 봐, 이거. 갈게요.
응, 너, 너무 이쁘다.
너.
어.
갈게요.
응, 잘 가.
갈게요.
해누리 잘 가.
네. 구름이다, 구름. 구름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 구름이 이리 와봐. <laughs>
인사가라고 도망가.
구름아. 아이, 예쁜 옷 입었어? <laughs> 살살해. 구름아, 꽃가 옷 입었네. <laughs> 어떻게, 어떻게. 구름이 씻었네, 씻었네.
매정한 놈.
<laughs> 구름아, 꽃가 옷 입고 나왔어. 구, 아이고, 예뻐. 구름아.
인사봐, 인사봐, 일로 와.
구름아. 에이구, 또 싸. 이제 몇 살 됐죠, 구름이가?
얘가 지금 이제 십이 년 차 끝나, 이제.
아, 이제 열세 살 되는.
네, 올 가을 되면 이제 열세 살 들어가요.
되게 건강해요. 그죠? 건강하죠?
네, 건강한 편이에요, 그래도.
네, 뭐.
우선 집에서 볼일을 안 보니까, 예, 뭐, 나 노는 날엔 뭐 하루 뭐 한 다섯, 여섯 번 그냥 뭐, 정신없이 나와야 돼요.
에이, 그렇다면서요. 매일. 음. <laughs> 힘드시겠어요. 얘는 그래도 집에서도 싸고 바깥에서도 싸고 이래서.
예. 아니, 뭐, 그래주면 좋은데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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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아저씨한테 와봐. 옳지. 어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예? 구름아, 귀여워.
아유, 쟤는 우리가 키워도 쟤, 쟤는 멋이 없어, 애가.
이리 좀.
재미가 없어.
집에서도 그래요?
예.
어... 좋아.
일로 와봐. 응?
<laughs> 그냥 간다. 우리 저를 저쪽으로 가볼까? 아니야? 구름이 안녕.
예.
가세요. 구름이 간대. 그치, 갈 수 있어. 아, 갈 수 있어. 아이고, 잘 가네. 이렇게 잘 가? <laughs> 와, 웬일이야? 갈 수 있어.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 괜찮아? 아이, 무서워. <laughs> 아이고, 무서워. 괜찮아. 이만큼 왔잖아. 가봐. <laughs> 무서워. 그치야?
어.
괜찮아. 안 빠져. 일로 안아줄게. 아우, 무서워. 아이, 바보래요. 그치? <laughs> 여기 못 건너가? 여기 못 건너가? 여기 무서워? 여기 무서워? 여기 왜 못 건너가, 여기를? 응? 막 씩씩하게 오더니. 에이, 그 참말로. 무서워. 아이고, 무서워. 귀여워. 다 건넜다. 여기 다 건넜네? 갈까? <laughs> 가. 안녕. <laughs> 또 가까이 가. 아이, 아이, 좋아. 이리 와. <laughs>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기다리고 있어요. <laughs> 아이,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 천천히 일어나. 옳지. 옳지. 천천히. <laughs> 아이. 어떻게, 좋은 거야, 싫은 거야? <laughs> 좋은 거야, 싫은 거야? <laughs> 뽀삐야. 뽀삐야.
이름 뭐예요?
에? 후추.
어.
<laughs> 뽀삐래, 뽀삐. <laughs> 아이. 이제 끝났어? 그렇지. 이제 안에 뽀삐. <laughs> 귀여워. 아, 이제 끝났어.
사람 엄청 좋아해.
엄청 좋아요? 아이, 뽀삐야. <laughs> 뽀삐야. 뽀삐야. 가자.
호피 안녕. 아이, 귀여워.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아, 하지 마. <laughs> 호피 안녕. 호피야. 사람 좋아해. <laughs> 안녕. 넌 안 돼. 가. 호피 안녕. 너무 좋아한다. <laughs> 호피 안녕. <laughs> 아, 이쁘다.